중국의 정말 큰 부동산 그룹 헝다가 또 미국의 법원에 파산보호 신청을 했다. 컨트리가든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건설사가 또 디폴트 위기를 맞이했다.
네. 네.
중국 상황이 생각보다 심상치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중국발 금융 위기가 또 우리나라에 올 수 있는지.
지금 거의 대부분 도시가 50% 정도 떨어졌어요. 근데 어떤 막 60, 70% 떨어져요. 집을 사겠어요?
안 사죠.
플러스 이런 위기가 터지니까 더 사겠어요? 더 안 사죠?
안 사죠.
부동산 경제는 사실 정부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좀 범위를 좀 벗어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 입장에서 보면 정부 당국, 기업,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이 똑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더 충격 커요. 우선으로.
네, 요즘 어딜 가든 중국 경제 상황에 대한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들 들으실 수 있을 건데요. 아마 저희가 모신 이분보다 중국 경제 상황에 대해서 더 잘 설명해 주실 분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안유화 교수님 모시고 아주 좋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중국의 정말 큰 부동산 그룹 헝다가 또 미국의 법원에 파산보호 신청을 했다. 컨트리가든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건설사가 또 디폴트 위기를 맞이했다.
네. 네.
중국 상황이 생각보다 심상치 않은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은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헝다하고 삐고이웨, 이제 중국에서는 삐고이웬이라는 이름입니다.
음, 음.
그래서 컨트리가든 이 두 기업은 중국에서 부동산 1, 2위를 다투던 가장 대형 기업, 가장 큰 기업, 1등 기업.
어,
예.
우리나라로 따지면 어느 정도 기업이에요?
삼성전자처럼 보면 되죠. 그러니까 이미지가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이런 기업은 부도 안 할 것 같잖아요.
어, 이미지로 따졌. 그쵸.
아니 모든 시스템 다 갖추고 방대한 기업인데 어떻게 부도를 생각하겠어요.
음,
근데 일단 헝다는 사실 재작년부터 되게 힘들어져서 정부 도움을 요청했고 작년에는 또 급격하게 나빠져서 올해 원래 살짝 돌아서야 되는데 왜냐면 코로나 다 풀렸으니까.
음,
근데 올해 지금 3, 4월 조금 회복되는 것처럼 보이더니 엄청 나빠졌거든요, 부동산.
음,
그래서 지금 회복될 기미가 안 보니까 부동산 경제는 사실 정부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좀 범위를 좀 벗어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헝다가 중국에서 굉장히 큰 기업이잖아요.
예, 네, 예, 예.
근데 왜 미국에다가 파산 보호 신청을 하는 거죠?
이게 해외 달러 채권이에요. 그래서 해외 법인으로 진행한 거예요.
음, 아,
거기 소속이 그쪽인 거예요. 관할지가. 전 세계를 상대로 사업을 했고 주요 사업은 중국에 있는 기업이에요.
음,
이 회사가 버지니 아일랜드에 회사 있어요.
음.
장사는 중국에서 하는데 버지니 아일랜드에 있는 거예요, 회사가.
미국에?
예, 본사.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룹 구조가 조세 회피 지역에 본사를 만들어놔요.
음, 음.
그다음에 나머지 지역은 다 계열사로 이렇게 쫙 해서 진출을 해요.
아, 퍼뜨려 놓는군요.
예. 보통 다 그렇게 했어요. 중국 기업들이 해외 상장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채권이 주로 달러 채권이잖아요.
음,
달러 해외에서 발행한 채권. 그래서 미국에 파산 보호 신청을 냈죠. 파산 보호 신청이란 건 무슨 말이냐면 채권자들이 몰려와서 채권 조정 협의를 해서 채권 협상한 다음에 아니면 그걸 못 갚겠다고 파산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파산 보호 신청이란 거는 채권자들이 와서 무작위로 이렇게 괴롭히는 거는 좀 보호해달라는 거고, 대신에 미국 정부에 나서서 조정협의단을 만들어서 거기서 대표를 해서 구조조정 절차를 만들어서 이렇게 짝짝 가는 이런 걸 파산 보호라고 해요.
음. 소위 말해서 이제 미국 채권단들이 이 빚을 달라고 하기 전에 미국한테 파산보호 신청을 해놓으면 어쨌든 구조조정 기간 동안 자산을 지킬 수 있으니까 쫓기지 않으니까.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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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쫓기지 않으니까, 예, 계획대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좀 대화가 되는 거죠.
아, 음, 음.
근데 이 채권자 저거 막 달려와서 막 이러면 이게 될 일도 안 되잖아요.
조정이 안 되니까.
이게 누군가가 나와서 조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음, 음.
예.
그걸 이제 미국 조정자를 미국 정부로 지금 미국 법원으로 놔두고 있는 거군요.
미국 법원, 예, 예, 법원에, 예, 네, 네. 미국 정부도 지금 난처하게 된 거죠. 왜 그러냐면 이게 중국에서 사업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중국 정부하고 협력이 일어나야 되는 거고, 또 중국 가서 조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뭐 어쨌든 이렇게 중국하고 또 불가피하게 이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게 있으니까 난처하게 된 상황입니다.
음, 음,
근데 헝다 같은 경우에는 파산하고 싶은데 정부 눈치 보여서 못하는 부분이 더 컸어요.
음, 음,
또 정부도 그걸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 큰 기업이 파산하면 연쇄적으로 기업 담보가 엄청 들어가고 어음 담보 뭐 이게 파산했다 걔네 국가에서 또 어떤 상황이 올지 예상도 안 되고 해서 헝다는 지금 미국 정부가 나서서 좀 조정단을 만들어서 대신에 이거 좀 정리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더 커요.
음.
컨트리 같은 경우에는 더 커요. 영향력이 헝다보다. 왜냐면 얘네는 지금 짓고 있는 건물이 3, 4천 개 넘어요.
오,
그리고 영향력이 한 50만 인구하고 관련돼요.
오, 음,
부담이 더 크죠. 이 큰 기업이 지금 막 짓고 있는데 얘네는 작년까지 괜찮았거든요.
음,
근데 올해 급격하게 매출이 줄어들면서 달러 채권을 갚지 못해 지금 30일까지 유예 기간인데 문제는 막 짓고 있는 게 올라 못 간 상황에서 지금 이 상황이 터졌으니까 못 질 경우에는 거기에 그 입주자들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분양받은 사람들이 예, 중국 보저로라고 해서 이미 분양 대금을 다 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잔금은 은행 대출을 통해서 계속 내는 이 사람들이 집을 못 받게 된 거예요.
소위 이제 수분양자들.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정부에서 야, 다 지어라. 그러니까 파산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파산시킨다는 게 뭐죠? 모든 의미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음,
법인을 파산시키는 거니까 그건 법격체니까.
음,
그래서 관련된 사람이 500만 명이라 하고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많은 사람들하고 연관되기 때문에 또 사회 안정에 이렇게 해서 지금 비교와는 굉장히 일찍 봐야죠.
음. 이게 어느 정도 수준으로 안 좋은 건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부동산이란 건 공급자 있고 수요자가 있잖아요. 이렇게 시장에 돈이 돌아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안 좋다라는 건 어떤 뜻이냐면 한두 기업이 안 좋은 게 아니고 시장 전체 기업이 지금 다 안 좋다라는 거예요.
다 엮여 있으니까.
예, 왜 그러냐면 워낙 지금 중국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해요. 코로나 때문에 너무 타격 많이 받았고 전체 거시경제 아니니까 소득도 잘 안 들어오고 일자리도 잘 없고 실업률도 높고 이런 상황에서 현금흐름이 잘 안 들어오는 상황에서 집을 사겠어요?
음. 안 사죠.
플러스 이런 위기가 터지니까 더 사겠어요? 더 안 사죠.
안 사죠.
지금 거의 대부분 도시가 50% 정도 떨어졌어요.
음, 음,
근데 어떤 막 60, 70% 떨어져요. 그래 보통 사람의 심리는 옛날 가격을 알기 때문에 산다고.
음.
많이 떨어졌네 이러고.
그죠.
근데도 안 사는 거예요. 재무제표가 나쁜 기업들만 파산하는 게 아니고 좋은 기업들도 파산해요.
아,
왜? 유동성이 문제가 생겨버려요.
현금이 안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안 팔린 것도 문제지만 팔린 기업도 망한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결국 유동성이거든요.
음,
기업 운영은 그 유동성이 막혀버리는 거예요.
음,
중국이 경착륙이 왔다.
음,
우리말로 더 쉽게 하면은 중국이 위기가 옛날에 한국 외환위기 왔던 것처럼 위기가 터졌다. 이러면 중국 국민들, 중국 내에 있는 기업인들은 힘들겠지만 그보다도 중국에 수출하는 국가와 지역 혹은 중국하고 무역거래를 하는 기업들이 더 먼저 힘들어져요.
음, 음. 아,
왜냐하면 생각해봐요. 중국 국내에서 기업하시는 분들, 중국 정부도 그렇고 먼저 뭘부터 줄이죠? 중국 사람들도 그렇고 해외 수입이거나 해외에서 뭐 하는 걸 먼저 줄일 거예요.
그렇죠.
중국 국내 거는 먼저 줄이진 않을 거예요.
음,
왜? 돈이 여유가 있을 때 해외 여행 가잖아요.
음,
근데 별로 여유 없을 때는 국내 여행 하잖아요.
그렇죠.
그거하고 똑같이 해서 특히 한국처럼, 일본처럼, 유럽처럼 그런 데서 더 충격 커요. 우선으로.
음,
그래서 이거는 한국 입장에서 보면 정부 당국, 그리고 기업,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이 똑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음,
중국 투자하고 상관없이. 중국이라는 위기가 있으면 한국 주식시장에 반영이 돼요. 그걸 샥이라고 하죠. 외부 충격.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 중국 경제를 항상 그것이 큰 흐름, 모니터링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음. 근데 지금 이제 중국 정부 얘기가 좀 나와가지고 궁금한 게 여쭤볼 게 오히려 중국 정부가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망가지고 있는 걸 방조하고 있다, 놔두고 있다, 이런 얘기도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하긴 했어요. 단기 금리를 LPR, 그러니까 우대 금리 이런 걸 지금 단기 금리 낮추고 하는데도 5년 금리는 안 내렸어요.
음, 음.
5년 금리를 단기만 내렸어요.
장기금리, 중단기금리는 안 내리고, 예.
예, 장기 금리는 그냥 유지고 그걸 뭘 뜻하냐? 단기 금리를 내린다는 거는 지금 들어오는 기업들한테 싸게 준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은행 입장에서는 단기 금리는 떨어지면 은행은 돈 적게 벌잖아요.
그렇죠.
금리를 낮게 하니까.
음,
근데 은행은 이익을 창출해야 되는 주체잖아요. 은행에 내가 의사결정권자면 직원들한테 무슨 명령할 거예요? 야, 될수록이면 대출할 때 장기 금리로 해줘. 장기 대출만 해줘.
음,
금액이 총 요만한 한도라고 할 때 요만큼 단기로 해주고 나머지는 다 장기래. 이런 인센티브가 생겨버리죠.
음,
중국 인민은행에 유도하는 거는 뭐냐면 장기 대출로 보내라 이거예요. 그게 뭐 어떤 효과 있죠?
음,
지금 단기 대출이 바로 지금 이자 못 내서 막 부도 위기 오잖아요. 근데 이 대출 금리 구조가 다 장기로 가버리면 어떻게 하죠?
음.
좀 연착륙이 가능해지죠. 이 전체 대출 구조가 좀 기간이 생기는 거지.
아, 그래도 이제 유예 기간이 생기고, 예.
생기죠. 그래서 이걸 중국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 时间换空间이라고 해서 시간으로 공간을 만들어낸다는 뜻이에요.
시간 끌기로 조금 여유를 만들어내는 거군요.
예, 공간을 그 뜻이거든요. 그래서 제 구조가 장기로 가면 국가 부담이 좀 줄어드는 거고, 두 번째 또 어떤 메시지로 읽힐 수 있냐면 중국 지방정부가 경제를 자기 경제를 자기 자치구역 내 경제를 지방정부가 해요.
음,
근데 지방정부가 정부다 보니까 은행에서 대출 이런 거 못 하잖아요.
음,
그래서 지방도시 플랫폼 공사를 만들었어요.
어,
중국말로 도시건설공사라고 해요.
음,
그래서 그 법인을 통해서 은행 가서 대출해서 길도 닦고 공원도 조성하고 뭐 이런 인프라 사업을 해요.
음, 음.
근데 얘네들이 지금 부채가 방대해가지고 지금 중국 정부가 발표한 것만 해도 30조 넘어요.
너무 커서. 예.
근데 중국 GDP가 지금 120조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거기에서 나온 이자만 해도 지방 정부가 허 하면서 지금 돈만 풀면 다 그냥 이자 갚는 데 쓰다 보니까 경제 발전시킬 여력이 없는 거예요.
음,
보통 도시 이런 플랫폼 투자나 도시 인프라 구성은 다 장기잖아요.
음,
장기 금리를 안 내렸다라는 거는 이 지방 정부채를 해결하는데 오히려 중점이 있다.
음, 음.
부동산보다도. 부동산 어떻게 할 수 없는 게 지금 이거 보이잖아요. 사람들 안 사준데 정부가 나서서 사 이럴 수는 없잖아요.
소위 말해서 이제 답이 안 나오니까, 예,
안 나오니까. 근데 지방정부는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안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중점이 지방정부 플랫폼 회사들이 부채 부담을 덜어주는 데 있다. 이렇게 읽히면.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1990년대 이후로 부동산을 통해서 굉장히 성장을 많이 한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
예. 네.
근데 이제 부동산이 붕괴가 일어나면서 중국 정부는 그런 부동산 다음으로 어떤 국가적으로 사업에 이렇게 투자하기 위해서 부동산을 조금 뒷전으로 밀어두는 이런 전략도 세우는 건가요?
네. 네. 중국 부동산이 왜 이렇게 왔는지 알면 미래에 어떻게 갈지를 알고, 오히려 또 한국에서 부동산 투자를 하는 분들은 이걸 참조를 할 수 있어요. 이 논리를.
음,
부동산은 중국이 생산 과잉 문제를 해결하는 대안처로서 도시화를 추진했어요.
음,
92년에 중국이 사회주의 시장 경제를 들어갔고 자본주의 요소를 도입한 거예요. 우리말로 쉽게 말하면 물건을 원래 국유기업만 만들었어요. 정부, 나라가, 예, 전체 국가가, 지금 북한이 그래요.
나라 기업들만.
전체 나라가 하나의 기업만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음,
전체 국가가. 그것처럼 중국도 그랬다가, 야, 너네 개개인이 하고 싶으면 기업을 다 해.
음,
누구나 다 하게 된 거예요. 이게 뭐 똑같은 물건을 수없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음.
뭐 박씨도 왕씨도 만들어내고 뭐 다른 씨도 만들어내서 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과잉이 일어났죠.
너무 많아지죠.
예, 중국이 처음으로 과잉한 게 96년, 97년, 그러다 외환위기 터집니다.
음,
그러면서 전 세계 경제가 시작다고 하면서 중국도 똑같이 그때 국유기업이 다 부도날 뻔했어요.
음,
이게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때 처음으로 중국이 이렇게 큰 사기 왔어요. 그래서 주룽지 총리가 당시에, 야, 물건이 지금 재고에 있는 거잖아. 지금 돈이 안 도는 거죠. 다 돈이잖아. 돈 안 도는 거잖아. 그러면 그걸 사게 해야지. 그럼 누굴 사게 할까?
음,
안 사던 사람을 사게 해야지. 왜 원래 사던 사람 안 사니까. 그러면 누구냐? 농촌 사람들 사게 하고 해외 사람들을 중국 물건 사게 하면 되잖아.
음, 음.
그거 수출이에요.
수출이죠.
예, 농촌 사람들 사게 한다는 건 뭐죠? 도시화를 한다는 뜻이에요.
음,
농촌 사람 도시화 생활을 하게 하는 거죠. 그러면 다 사야 되잖아.
중국이 도시화를 시작합니다.
음,
그게 98년부터예요. 그래서 부동산은 원래 개인이 투자하거나 짓지 못했어요.
음,
근데 98년에 부동산을 풉니다.
음,
이제 맘대로 해. 그래서 중국 부동산 시장이 98년부터 만들어져요.
음,
본격 성장해요. 그래서 부동산이 공급이 딸리던 시대니까 짓기만 하면 팔리고, 안 좋아 살다가 좋은 건물 사니까 이게 또 팔리고, 이래서 부동산 가격이 땅 가격부터 시작해서 하늘을 치고 올라가기 시작해요.
계속.
그 전에 투자했던 사람들이 돈을 엄청 번 거야.
음,
그럼 그게 알려질 거 아니에요. 그게 또 들어와. 누가 또 엄청 벌어서 또 들어와서 사람들이 계속 부동산으로 돈만 버니까 이게 부동산 투자 불패 신화가 만들어졌죠.
음, 아,
그러니까 전 국민, 기업, 원래 기업이 가방 만들던 기업이 자기 원래 자기 가방 산업에서 마진이 뭐 10%밖에 못 먹어요.
음, 어,
근데 부동산에 투자했더니 막 10배씩 먹어.
막 100%, 200%씩 막.
예. 한국 기업들 있잖아요. 거기 미래에셋, 그 다음에 저기 삼성전자, 현대 다 중국 가서 부동산 돈 어마어마하게 벌었어요.
음, 음,
그때 들어갔던 사람, 기업 투자했던 거 다 돈 어마어마하게 번 거예요.
음,
본업을 조금 하고 중국의 모든 산업 기업들이 다 부동산은 필수. 그래서 가서 땅을 다 확보하는 거예요.
어, 음,
그냥 기업만 있으면 땅을 확보해서 건물 짓고 분양하고 자기네 일부 수 이런 게 쫙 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중국이 남아도는 부동산 있잖아요. 아파트가 앞으로 10년 팔아야 지금 다 소진이 될 상황.
음. 너무 많아서.
예, 중국은 미래 10년을 땡겨섰다는 얘기예요.
아, 미래 10년을 빚으로 땡겨서 쓴 거네요.
다 땡겨서 발전 다시 모든 자원을 동원해서 모든 걸 다 소진하니까 앞으로는 갚을 일만 남은 거죠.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중국 GDP를 시멘트 GDP라고 늘 표현하니까 부동산이 왜 경제를 성장할 때 빨리 역할을 하냐면 집을 사면은 그 안에 들어가는 거 다 사잖아요.
아, 음,
부동산 지으려면 철근이 필요하고 뭐 이런 게 중공업 기계 필요하니까 그것도 발전하고, 또 내가 그거 들어갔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아파트에. 그럼 내 들어가면 뭐 TV도 사고 다 사.
가전, 가구, 인테리어 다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부동산 산업은 모든 산업을 이끌어갈 수 있는 주도 산업으로서 큰 역할을 한 거죠.
근데 이게 중국이 정부도 어쨌든 간에 와, 이게 공급 과잉이 너무 심하게 되겠다. 이걸 인지를 했을 거 아니에요?
했어요. 그게 언제 했냐면 2010년부터 이미 했어요.
아,
그리고 미국이 무너지는 거 봤잖아요.
어,
미국이 모기지 위기 왔잖아요.
그렇죠.
예, 모기지 대출.
2008년에.
그래서 딱 보면서 중국은 사실 2010년 이후로 구조조정 하려고 했어요. 계속 시도를 했어요.
음,
근데 하면은 막 경착륙 위기 오는 거예요. 그 사람 원래 요거 먹고 살다가 갑자기 이거 죽여버리면 어떻게 돼?
음, 음.
다 같이 죽는 거죠.
어유, 예, 큰일 나죠.
예, 그래서 13년에 한번 망할 뻔했어요.
음,
그래서 막 하루 금리가 막 13% 넘어간 적도 있고, 또 정부에 손 놓는 거예요.
음,
확 딱 놀라가지고. 그래서 또 한 번 손 댑니다. 그게 2016년.
음,
또 샀는데 또 똑같은 경제가 확 위축돼 버리고, 왜냐면 그게 모든 경제 중심에 있는데 우리가 척추가 사람을 지지하는데 척추를 대면 어떻게 돼?
음,
척추가 무너지면 죽잖아요, 사람.
그렇죠.
그거와 똑같은. 그래서 또 포기해요.
어,
그러다가 2018년에 강하게 된 거예요. 그게 세 가지 레드라인이라고 해서 자기 자본 충족 비율부터 시작해서 그다음 은행 보고 뭐 대출을 뭐 대출을 하지 말라, 투기 아니다 이러면서 2018년에 강하게 됩니다.
음,
돈이 계속 부동산 묶여 있으니까 다 첨단 산업으로 구조조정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2018년에 딱 마음 먹고 손 딱 댔는데 <laughs> 설상가상으로 코로나 터졌죠.
아,
예, 그래서 코로나가 또 엄청난 재앙의 결과를 갖고 왔고 그게 지금 회복이 안 되고 설상가상으로 워낙 부동산 때문에 힘들어지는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온 거죠.
음. 근데 그럼 중국은 이제 부동산 말고 어쨌든 다른 산업들을 찾아야 되는 시기긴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중국이 조금 더 관심을 가지는 어떤 새로운 산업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지난주에도 중국 갔다 왔는데 현장에서 볼 수 있는 게 친환경 개념의 산업들이에요.
친환경.
예, 신재생 에너지, 뭐 배터리, 전기자동차, 에너지 저장 장치, 그리고 코로나를 겪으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또 중국은 60세 이상 인구가 2억 6,700만 명이에요.
음, 음, 음,
이 사람들은 매일 관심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건강.
음,
어떻게 잘 먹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 살까? 요것만 관심이 있어요. 디지털 헬스케어, 이 건강 산업들, 바이오 산업.
음.
고령화 있잖아요. 일본, 한국, 중국이 제일 심하잖아요. 이 세 국을 합해서 6억 넘습니다.
그죠. 음,
이런 쪽. 그래서 엄청 이쪽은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바이오 산업은 어마어마하게 성장해요.
음,
이게 제약산업. 중국이 지금 조금 떨어지는 게, 예를 들면 한국에서 유산균이나 이런 거 많이 먹잖아요, 요즘에 사람들이.
음. 건강기능식품들.
예, 근데 중국에서는 유산균 1인당 소비액이 지금 1위안도 안 돼요.
음,
1위안이라는 게 한국 돈으로 170원 정도 돼요.
음,
0.2위안밖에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의 이 바이오 제품 먹는 수준이니까 앞으로 이게 무궁무진하죠.
음,
우리 백화점에 옷 사잖아요. 어떻게 사요? 비교해보고 돌아보고. 왜 주식 사거나 채권 사고 할 때는 그냥 턱턱턱턱 사냐고. 투자를 알고 투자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대부분 사람들이 말이 투자지 실제는 투기예요. 페이스북, 우리 인스타그램 거기다 내가 글씨를 올리잖아요.
음.
내가 자료를 올리잖아. 그럼 내가 안 올렸으면 걔네 존재해요?
안 존재하죠.
근데 나한테 뭘 주죠? 자본이란 건 항상 투자해야 사는 생명체예요. 피도 눈물도 없이 투자를 하고 미래를 먹고 사는 게 자본이거든요.